이제 세탁기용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세탁기의 이제 조립 방법을 보시면요, 이렇게 엘보 세트가 들어가요. 네, 그리고 엘보 세트와 세탁기 이오나이저, 이렇게 두 가지가 간단하게 들어갑니다. 엘보 세트는 어떤 용도냐면은 멀티 이오나이저 세탁기용을 드럼 세탁기나 아니면 그냥 세탁기 뒤에다가 연결을 하시면 일직선으로 연결을 하셔야 돼요. 가로로. 그럴 경우에 이제 뒤에 틈이 좀 공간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, 엘보 세트가 있으면은 이렇게 세로로 공간을 조금 좁혀줄 수 있게끔 세로로 이렇게 연결하게끔 도와줍니다. 따라서 이 엘보 세트가 들어가는 거고요. 바로 지금 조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입하시면은 세탁기가 노란 색깔 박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세탁기 이오나이저가 세탁기가 아니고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밑에 QR 스티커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. 열어보시면은 똑같이 매뉴얼 들어가 있고요. 네. 엘보 세트, 세탁기용 이오나이저. 자, 먼저 엘보 세트를 조립해 주시는데요. 세탁기 이오나이저가 들어가 있는 이 봉지에 보면은 이렇게 고무링이 있어요. 고무링이, 예, 잘 보이시죠? 이 고무링이 있습니다. 이 고무링을 엘보 세트에다가 설치를 하실 때도 반드시 끼워줘야 되니까 잘 가지고 계시고요. 이거 많다고 해가지고 다 버리시면 안 되세요. 몇 개만 쓰시고 막 그러시면 안 되고 반드시 가지고 계주시고, 그리고 먼저 이 엘보 세트를 먼저 조립하겠습니다. 이렇게 간단합니다. 이 작은 소켓하고 얘하고 연결만 해주시면 되세요. 그 대신 이 검은 색깔 링이 다 안 보이도록 잘 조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너무 많이 조여주시거나 힘을 주시면 이게 부러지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세트가 조립이 되었으니까 바로 이온화 장치하고 세트하고 연결해 주겠습니다. 네, 이 고무링을 넣어 주시고요. 다가 엘보 세트를 연결해 줍니다.
그러면은 이러한 형태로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. 이 상태로 바로 세탁기에다가 연결해 주시면은 끝납니다. 아주 간단하죠, 세탁기용은. 세탁기용, 지금 세탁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보여드리기가 좀 힘든데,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점만 제가 그러면은 좀 설명해 드리고 바로 특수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렇게 이제 세탁기 뒷부분에다가 연결을 하는데 이게 지금 흔들리죠? 이게 흔들립니다. 세탁기 뒷부분에 있는 수나사 부분하고 이 암나사 부분하고 높이가 일정하게 맞아야지만 얘가 흔들리지 않고 이 뒷부분에 틈이 안 생겨요. 이 틈이 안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틈이 생겨버리면은 이제 누수가 되기 때문에 반드시 고무링을 넣어 주셔야 돼요. 예. 얘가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고무링을 넣어 주셔야 됩니다. 뭐 하나만 넣고 흔들리지 않는 다음에 하나만 넣으시면 되고, 그러면 두 개를 넣어야 된다면 두 개를 넣으셔도 돼요. 네. 그래서 연결해 주시고, 그다음 이 밑부분은 이제 우리 물이 들어가는 호수 있죠? 물, 그 호수 부분을 여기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세탁기도 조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